성경 사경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사경회는요, 기독교는 일본말입니다에 대해서 사경해 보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 기독교에 대해서 바로 알고 나면요, 이 기독교라는 용어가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여러분 깨닫게 되고, 여러분 기독교라는 용어를 쓰지 않게 될 겁니다. 근데 이 기독교라는 용어를 모르기 때문에 기독교라는 용어를 서슴없이 써가면서요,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기독교 뭐 대한감리회, 그러죠? 무슨 장로회, 이 기독교라는 용어를 여러 교회들이, 교단들이 이름마다 다 쓰고 있어요. 기독교를 마치 개신교회인 것처럼, 그리스도 교회인 것처럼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라는 용어는요, 절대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용어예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일본인들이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이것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나쁜 의도로 만들어낸 얘기이기 때문에 사용해서는 안 되고요. 두 번째 의미는요, 비성경적이기 때문에 사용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것에 대해서 사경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일본인들이 대동아 전쟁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이 기독교입니다. 이 기독교라는 사전적 의미는 뭐냐면요, 그리스도교의 음역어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해놓고 그리스도와 가장 가까운 말로 한문으로 번역한 것이 기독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기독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라는 겁니다. 이렇게만 보면 그냥 그런가 보다 이렇게 알아요. 이게 뭐하고 똑같으냐면요, 국민학교 하면은 초등학교 이전에 부르던 말이다 이렇게 하는 거와 똑같아요. 여러분, 국민학교가, 우리 어렸을 때는 국민학교 다녔어요. 또 국민학교가 없어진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돼요. 초등학교로 바뀐 지가. 왜 이걸 바꿔요? 여러분, 우리의 전통 용어는요, 소학교입니다. 소학교. 그렇죠? 소학교. 그래서 중학교가 있는 거예요. 소학교, 중학교. 그래서 대학교가 있는 거고요. 근데 이 소학교를 일본인들이 국민학교로 바꿨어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도 모르고 계속 썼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일부 사람들이 그걸 지적했기 때문에 나중에 아니다, 이것은 바꿔야 되겠다 해서 바꾼 것이 초등학교로 바꾼 거죠.
그것처럼 기독교는요, 원래 동아기독교에서 유래됐어요. 이 동아기독교는 어디서 나왔냐면요, 대동아전쟁에서 나왔습니다. 이게 일본 사람들이 동아시아와 전쟁을 했죠. 우리나라를 합방해서 자기 나라로 침탈하고, 또 청일전쟁을 일으키고 러일전쟁을 일으키고 필리핀을 침탈하고 그 밑에 뭐 인도네시아며 이 동남아 일대와 전쟁을 벌린 것을 대동아 전쟁이라고 해요. 대동아 침략전쟁이죠. 그렇지만 그들이 부르는 용어는 반대예요. 대동아 해방전쟁입니다. 아주 동아시아 지역이 미개하고 그들이 왕정 밑에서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해방시켜야 된다. 그래서 침략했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때 갖고 들어온 말이 기독교라는 용어를 그때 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들이 동아시아에 또 기독교도 자기들이 또 전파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동아기독교라고 불렀습니다. 먼저 국민학교가 왜 국민학교인지는 일본인들이 만들었는지는 알아야 되겠죠. 황국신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역사 일제강점기에 천황이 다스리는 나라의 신하된 백성이라 해서 황국신민. 그래서 일본이 자국민들을 가리켜서 부르는 말이 황국신민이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창씨개명을 하면서 아주 우리들의 정신까지도 다 빼앗으려고 했던 것이 일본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까지 부르던 소학교로 이름을 바꿔서 뭐라고 했어요? 국민학교. 국민학교라고 만든 겁니다. 여기서 따온 말이에요, 국민학교가. 우리는 소학교라고 부르고 있는데 일본 사람들이 창씨개명하듯이 개명한 것이 국민학교로 바꾼 거예요. 한국 식민의 학교라 이거지. 이렇게 불러놓고 이 신자를, 여러분, 이 신자를 학교에서 가르칠 때는요, 귀신 신자, 신신자를 써서 뭐라고 했어요? 황국 신민. 여러분, 황제는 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의 아들들, 신의 민족들이다. 이게. 그래서 학교에서 가르칠 때는 이 신자를 신신자를 써서 황국신민으로 이렇게 불렀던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황국신민이라고 해서 일본인들이 우리들이 그 창씨개명을 하듯이 이름을 바꾼 것이 국민학교였어요. 그것처럼요, 기독교도 그 의미를 살펴보고 그 뜻을 살펴보면요, 그리스도교의 기본 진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만들어낸 말이 기독교입니다. 사도행전 11장에도 보면요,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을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에 이르러 도를 유대인에게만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대인에게만 전파할 때까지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 않았는데 이제 헬라인에게도 전파하면서 비로소 뭐래요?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여러분, 여기서부터 유대인뿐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전하면서부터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함을 얻게 되었어요. 야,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함을 얻을 때 그들이 부르는 호칭은 뭐였어요? 그리스도의 교지요. 그리스도 교인들이죠. 여러분, 그래서 밑에 보면은 아그리파 왕에게 바울이 막 전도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설명하죠. 그러면서 전도를 하는데 그때 아그리파가 바울더러 하는 말이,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여러분, 그렇다면 아그리파도 바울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걸 인정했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믿는 종교는 뭐예요? 그리스도교지요. 그리스도교. 여러분, 동아 기독교는요, 동아시아 지방에 복음을 전한 그리스도교라는 얘기예요. 그리스도의 교리를 전한 것이 자기들이 전했다는 거죠. 일본말로 그리스도교, 그리스도교 이렇게 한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발음이 정확하지 않아서요, 기네스토교, 기네스토교 이렇게 나와요. 크리스토라는 말이 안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네스토, 기네스토 해놓고 그걸 가까운 자기들이 생각하는 한문으로 읽어보니까 그 한문 뜻에 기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가 발음도 정확하지 못한 일본말로 그리스도교를 말해놓고 그것을 한문으로 적은 것이 기독교예요. 그래서 동아기독교가 나왔고요. 그것은 대동아전쟁을요, 침략전쟁이 아닌 진리의 복음을 증거한 전쟁인 것처럼 꾸미기 위해서 자기들이 만들어낸 말들이 이 동아기독교라는 용어입니다. 여기서 우리나라가 이 기독교라는 용어를 따온 거예요. 우리나라가 누가 이 기독교라는 말을 만들어내요? 우리는 그냥 개신교, 신교, 양교 이렇게만 불렀어요. 천주교라고도 부르고 그냥 그리스도의 교회로도 부르고 야수교라고 했죠. 야수교. 근데 일본 사람들이 기독교라고 하니까 그걸 덩달아서 갖다가 지금도 우리가 쓰고 있는 겁니다. 마치 국민학교처럼. 근데 그것은 뭐예요? 우리 기독교를 동아기독교라는 이 기독교를 자기들이 이 대동아 전쟁을 아주 미화시키기 위해서, 좋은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포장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말이 동아기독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기독교라는 용어는 그게 만약에 정말로 진심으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거였다면 기독교라는 용어 자체가 맞아야 되겠죠? 한문 뜻을 보면요, 터기자, 그죠? 살필 독자예요. 기초, 터를 살피는 종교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성경적인 것 같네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해서. 여러분, 이게 얼마나 잘못된 용어인지는 다음 시간에 제가 자세히 설명해 주도록 하겠어요. 이건 창세기를 동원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기독교라는 것은 아주 우리들이 사용하기에 부적절한 용어 중에 하나다. 그리스도교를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낸 말이 기독교예요. 그냥 그리스도교라고 하면요, 우리 그리스도에 대한 사람이 관심도 갖고 그리스도가 누군가에 대해서 알고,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길이 우리가 그리스도라는 용어를 그대로 쓸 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발음이 좋아서 크리스트라고도 하고, 또 우리도 영어 다 읽을 줄 알고 한문 다 읽을 줄 아는데 굳이 일본인들이 자기들이 합리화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기독이라는 용어를 써야 되느냐는 거예요. 이것은 일본인들이 발음도 부정확한 일본말로 말해놓고 그것을 음역한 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교의 음역인 건 맞지만 그것이 우리가 한 게 아니고 일본인들이 해놓은 거예요. 부정확한 발음으로. 왜 그걸 우리가 써야 됩니까? 이 기독교라는 용어가 또 그 뜻이 아주 성경적이라면 우리가 사용해야 되겠죠. 근데 아주 비성경적인 진리를 왜곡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말이 기독입니다. 진리를 전파하기 위해서 좋은 뜻으로 만든 게 아니고 왜곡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거라. 왜? 성경이 왜곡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무엇을 어떻게 왜곡시켰는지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사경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